실패라고 해도 뒤에 걸어올 이들에게 오답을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그거리는 의미가 있다 하지만 식민지배는 질문을 허용하지 않는 체제잖아요? 그건 실패를 두려워하게 만들려는 수작임에 분명합니다 식민지배? 아이 시대에 대한 인류적인 표현 그런가 보구나 폐허 속으로 들어가 폐어지는 것을 실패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결과보다 과정 끝보다 시작에 가깝다고 여긴다면, 그런 무모한 걸음은 아니지 않을까요? 하지만 이렇게 말하는 저도 사실은 부끄럽습니다. 음. 힘을 안다면 쉽게 말할 수 없을 거예요. 음. 것은 분명 글을 쓰시는 분이라고 짐작이 되어서요. 그건 제 말이 아니라 선대 기자에게서 배운 겁니다. 저런 기자라고 하기엔 겨우 학교 방송부. 그마 저도 기사 한줄 쓰지 못하고 도망친. 이런 말들을 쓰고 있는 지우자. 이거 뭐라고 썼길래 지운 거지? 도망친 글을 쓰던 학생 기자? 완전 주인공 사상 아니야? we